안녕하세요. 디아루가티비의 찌아입니다. 자, 오늘은 어, 밑에 보이시죠? 뭐가 달렸는지 알겠어요? 저 밑에 자막바가 생겼어요. 그 자막바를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어, 이, 이 앱 Background Eraser를 들어가 줍니다. 배경 이 앱 여기서 어, 자막바를 만들 캐릭터를 선택해 주세요. 어. 저도 있기는 한데 이게 좀 잔인해요. 이게 요건데 이건데 이게 좀 잔인해요. 이거 그래서 쓸 데가 있을까 하기는 하고 있는데, 먼저 그 다음에 여기 별 맨 밑에 오토 이거 눌러주시고요. 여기 배경 갖다 놓으시고요. 아, 잠깐만요. 제가 지금 이게 오토를 안 되네. 이게 아깝다. 어... 이게 전에 그거 뭐지? 프로필 사진 만들 때는 그때 제가 오토를 안 썼죠? 네, 그쵸. 오토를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안 썼는데 지금 할 줄 아니까 할 줄 아니까 오토를 좀 쓰려고 해봤건만, 이 사슬 있잖아요. 이 사슬 있는 게 진짜 힘들어요. 제 원래 캐릭터 있잖아요. 순한 거. 순한 거 이미지가 이미 띄워드릴게요. 네, 걔는, 얘는 또 시오스 배경지니까. 왜냐면 이거는 그냥 동그라미에다가 그런 거 해가지고 그 체크무늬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만 지우면 됐었어. 다른 거 다 오토로 하고.
너무 어려워서. 그러면 다시 타코머니 가서 이렇게 해서 이런 걸 막 지워주는 거예요. 여기서 작업을 안 한 부분은 안 지워지는데 작업을 한 부분은 이렇게 지워져요. 이게 영이고 이게 오예요. 이게 오로 해야지 좀 차이가 좀 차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좀 덜 나네요. 그래서 전 오로 할게요. 그러면 저장, 이거 세이브인가? 이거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거 다시 눌러주시면 됐어요. 그리고 잠시만요. 다시 또 키네마스에 들어갑니다. 어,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 이거랑 이게 이걸로 제가 만들었고요. 이것도 제가 처음 만든 건데 이게 배경이 지우기가 쉬웠다니까. 이게 더. 요거 진짜 어려웠어요. 도토리 거. 도토리 것도 만들어줬는데 진짜 어려웠어요. 요거 엄청 어려워. 요것도 어려워. 참고로 얘가 이게 나중에 이걸 또 써야 돼요. 여기다가 제 캐릭터가 할게요. 요거를 깔아볼게요. 도토리 것. 그런 짓은 하지 말아요. 이러고 잠시만요. 이러고 이걸 어떻게 하냐면 안 보이잖아요. 그러면 알파 투명도로 맞나 안 맞나 도토리 말고 이거를 가까이 대고요. 보시면 여기에 맞출게요. 저는 이러면 일단 뭐 얘가 진짜 키가 커서 그렇지, 이 귀가 커서 그렇지 괜찮겠죠? 이렇게 또 만들면 이, 이 어디지? 이게 또 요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거를 또 써야 돼요. 근데 저는 복제를 할게요. 이거를 이게 또 막 해도 돼요. 막 해도 되는데 막 해도 되긴 해요. 아 근데, 근데 저는 차라리 제가 쓸게요. 저는 요 색으로 하고 어, 마음에 드는 걸로 해주세요. 저는 요렇게 하겠습니다. 두 글자니까 좀 작게 해도 되겠죠. 됐다. 이러고 이게 좀 컨트롤이 좀 어려워요. 좀 쉽게 쉽도록 해야 되기 때문에. 됐다. 잉 됐어요. 이렇게 됐다고 싶으면 이제 이름 써주면 됩니다. 제 이름은 디아니까 디아 이렇게 써주시고 마음에 드는 걸로 정해주시고 크기 조절 여기에 맞게 해줍니다. 워낙 작게 해야 돼서. 근데 만약에 이걸 또 그 eraser, background eraser를 다시 또 이렇게 써야 돼요. 이 하얀색 배경 이걸 지워야 되기 때문에. 근데 지우려면 요것도 같이 지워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 얘 색깔을 검은색으로. 이렇게 딱 했을 때, 아, 파란색이구나. 아, 그럼 저도 파란색으로 할게요. 나 몰랐어. 진짜. 이거 있죠? 이거를 색깔 또 바꿀게요. 아, 나 파란색이구나. 어, 너 검은색이지. 파란색으로 해주고, 이제는 이제 이런 걸 다 지워줘요. 이런 거를 일단 다 지워줍니다. 이러고 아니면 이렇게 해도 되긴 하는데 이 저는 일단은 투명도에서 이거를 지우고 싶습니다. 이거 도돌이 이거 지우고요. 얘 지워줄게요. 이렇게 하면 됐어요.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여기 여기 내보내기 위에 있잖아요. 눌러주시고 캡처 저장 눌러주세요. 해주시고 네, 다시 Background Eraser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요거를 선택해주세요. 이거는 이렇게 막 크기 조절도 이렇게 막 할 수 있고 하는데 저는 이대로 쓸 거고요. 어, 오토로 해주면 이렇게 싹 지워져요. 이게 안 지워진다? 그럼 됐죠? 그러면 안 된 부분을 한 삼 정도 하면 괜찮아요. 삼 정도 하면 이게 싹 없어져요. 음, 이게 영이고요. 이게 삼, 삼이에요. 차이가 확 나죠? 삼 정도 해주시고 해주시면 되고 이대로 저장해주시면 됐습니다. 네, 현재 제가 자막바가 세 개예요. 음, 그래서 이걸 다 어디다 쓸 거냐? 아무거나 이, 이거 시즌 원, 시즌 투. 이제 제가 또 해보는 거. 이건 아니고 어떻을까? 시즌, 아, 이거는 그거 이거 편이죠? 바로 뭐뭐가 있냐면 이쪽도 다 지워졌고요. 여기를 아 여기 제가 적용을 시켜놨거든요. 보시면
와. 아, 진짜 늦었네, 씨. 야, 너 지금 어디야? 어, 나 지금 어 집인데? 우리 처음 만났던 곳이지. 글로 나와라. 오케이. 진짜로 안 되겠다.
또 근데 여기다가 아무거나 적용을 해보자면 이제 미디어에서 레이어 미, 레이어 누르시고 미디어 누르셔서 이거 갖고 오세요. 그리고 다시 레이어에서 텍스트 해서 자막바 완성이다 해주시고요. 글꼴 원하시는 글꼴로 해주시고요. 요거를 색깔을 검은색으로 해주세요. 하얀색으로 하면 이게 안 보이겠죠? 완성이다. 또 악마적, 악마기아도 저도 했었잖아요. 난 얘가 귀엽다. 얘 아니야. 이거 지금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해주시면 이게 하얀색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힘들어서 바뀌었어요. 귀도 잘리겠죠? 지우다가 잘렸어요. 그래서 해, 해 해주시고 검색 글꼴 자유 글꼴 두꺼운 걸로 해주시고요. 크게 맞게 해주세요. 해, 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러면 되겠죠? 어, 도돌이 것도 제가 만들었어요. 도돌이 거를 도돌이 것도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도돌이 겁니다. 완성 해주시고 해주시고 원하는 글꼴 정해주시고 검은색, 검은색으로 해주시면 살짝 잘라내요. 이러면 됩니다. 이러면 돼요. 네, 여기까지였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을 드릴게요. 그럼 바이!